저런.
농담이고 나중에 뭐 살 거 있으면 부르던가 싸가지야.
이거 진 사람이 자기 돈으로 월정액 어때?
와, 진짜?
어,
와, 대박. 근데 서준아, 한 가지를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뭐,
난 이미 결제돼 있다?
음. <laughs>
난 이미 돼 있어, 미안한데.
어, 한 달 더 하는 거지, 뭐, 그럼.
난 이미 최대수까지 다 꽉꽉 채워져 있어, 미안한데. 여기서 더 사면 나 10,000원이야.
아, 그래? 그럼 내가 지면 사줄게.
아우, 씨벌.
너가 이기면 너가 사고, 내가 지면 내가 사줄게. 아, 지면 안 돼. 무조건 이겨가지고, 윤호 원신 더 시켜버려. 67개. 자, 해.
뭐야, 바로 이렇게 말도 없이 시작이라고? 야, 나 핑 때문에 늦게 터져.
저,
야, 이거 에바야. 늦게 터져요.
이거야, 이거야. 제발 윤호 원신 오래 하게 해주세요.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야, 야, 멈춰. 너무 빨라. 나 원신하기 싫어. 아니, 이 새끼 진심이라고 했잖아, 미친놈. 아, 잠만.
야, 내게 핑이 걸리면은 미리 쏘면 그만이야.
미친놈아, 멈춰. 멈춰. 그만 열심히.
렉 걸려? 그럼 미리 쏘면 그만이잖아.
어, 그만해. 어허, 그만. 아니, 미친놈이, 이거 뭐야, 이 씨발.
발로란트 가서 에임 흐트러지면 돼. 여기서 에임 잘하면 된다고.
아, 꺼져. 아, 씨발, 취소해버리고 싶네.
<laughs> 야야야야. 이미 끝났어, 너.
아, 씨발, 싫어.
이미 끝났다고. 방해 보던가.
아니, 아니야.
이미 끝났어.
아니, 내가 게임 나가면 되는 거잖아.
서준아, 포기해.
아, 뭔 원신이야. 싫어. 제발 싫어요. 아, 이미 끝났네. 와, 와, 와.
서준아, 이미 확정이야. 확정이야.
꺼져, 뭔 원신이야. 아, 안 돼. 하지 마.
서준아, 압도적이다. <laughs> 야, 야, 딱 돼.
아, 싫어.
야, 딱 돼.
아, 공을 축구 지르고 안 해야겠다.
아, 그럴 거면 차라리 날 줘.
아, 분신하기 싫은데. 공사에 쓰고 싶은데. 아니야. 졌으니까 내가 특별히 사도록 할게.
그래, 그래. 우리 원신 오래오래 하자, 서준아.
아, 한 달만 빡세게 하고 접어야겠다. 어딨냐?
우리 원신 오래오래 해야지. 어.
와, 눌러서 금일 공을 축복을 수령하세요.
와, 정말. 좋아 보인다, 서준아, 서준아.
와,
야, 너무 좋아 보이는데.
어, 원신 이렇게나 할까?
아, 좋지, 좋지. 어.
그래, 어.